장마가 주춤하는 틈을 타 기승을 부리는 무더위. 이런 날씨엔 잠깐 서 있기만 해도 지쳐요.
아, 시원한 거 먹고 싶다.
이럴 땐 필요한 건 뭐? 바로 여름 간식!
음?
더위를 달래주는 건 물론 지친 속까지 꽉꽉 채워주는 영양만점 여름 간식 삼총사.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여름 간식 맛보러 가장 먼저 뜬 곳은 주전부리의 천국 시장.
와, 시장에 오니까 진짜 아우, 막 간식이 막 땡기네 땡겨. 어, 뭐.
여러분은 여름하면 뭐가 제일 생각나세요?
좋다.
힘이 불끈 미꾸라지? 아니면 과즙 터지는 복숭아, 자두?
여름철에 제일 좋아하는 간식.
냉커피인데 우리는.
냉커피 맞네. 더우니까 그죠?
팥빙수, 아이스크림.
오. 아, 맞아.
시원한 거 그래 콩국수, 냉국수, 콩국.
아.
아, 콩국이지요.
콩국요?
예.
예.
여름에 제일 좋은 거는?
예, 콩국.
이야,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여름 간식으로 콩국을 많이 찾으시네요. 이 시장 안에 분명히 또 콩국집이 있잖아요. 있을 거예요.
과연 찾을 수 있을까요? 구수한 콩 냄새가 나는 곳으로 갔더니 죽집이 보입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콩국 합니까?
네, 콩국합니다.
아, 콩국 해요?
어.
아니, 여름에 왜 이렇게 콩국 좋아하세요?
보양식. 가, 가격도 저렴하고 보양식.
보양식?
써보세요.
와, 이거 어디서 온 콩입니까, 사장님?
강원도 콩에 손이 여기다 넣지 말아요. <laughs>
음, 어머야, 담, 진짜 담백하네요.
그리고 달잖아요.
와, 아니 이게 어떻게 끝맛이 이렇게 음. 달달하지?
그냥 먹어도 담백하고 달달한 콩을 삶아서 갈아주면 허, 이건 반칙 아닌가요?
국수처럼?
여기에 콩국의 위대한 조연 우뭇가사리 등장.
음,
재밌는 식감을 자랑하는 우뭇가사리의 맛은?
음, 아무 맛도 안 나요.
예, 그냥 아무 맛도 없는 거예요.
<laughs> 이건 아무 맛도 안 나.
다른 묵은 여름에 쉬잖아.
응. 아,
근데 얘는 쉬는 음식이 절대 아니거든.
아 그래요? 어, 얘는 왜 안 쉬지?
그럼.
신기하다. 그러면 이게 건강에 어디에 좋은 거예요?
콩은 단백질이 풍부하니까 여름에 땀 많이 날 때 보충되고, 우뭇가사리는 노폐물을 빼주니까 여름에 더위 먹은 것도 식혀주고 아주 좋아요.
그렇죠. 어허. 이야.
그야말로 영양 덩어리. 갈아준 콩에다가 시원한 얼음만 넣어주며 콩국 완성!
와, 지금 금방 갈아가지고 내시는 거를 주셨는데, 어머니 식혜 드시러 오셨습니까?
예.
제가 콩국 먹는 거 콩국 먹고 싶지?
언제예?
어머, 쉽게 안 넘어오시는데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식 타임. 시원한 콩국 한 모금 마시는데
정말 구식이야.
예?
구식이야.
꾸시네. <laughs> 고소한 거 아니고 꾸십니다, 엄마. 음! 아, 나이 들었나 봐요. 여름 날 때는 냉커피 아니네. 이거네. <laughs> 뭔가 건강한 기운이 막 올라오면서 운동 안 해도 몸이 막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오. 완전 다르네. 와. 어머니 보세요. 식혜보다 이게 낫죠? 계속, 계속 쳐다보시네.
마지못해 끄덕이시네요.
어떤가? 이제 콩국. 어때? 어떻습니까? 괜찮아? 어디서 오셨어요, 어머니?
저 멀리서 아이 그 많이 주네.
너무 많이 주시는데 어머니 이래.
잘 마셔봐.
짠. 아 근데 이게
아이래, 아래도 요 안 먹까 싶은
음. 언제부터 콩국 많이 드셨습니까? 어릴 때부터 드셨어요, 어머니 콩국? 음. 이게 제일 낫습니까, 여름 간식으로?
옛날 사람 콩국 잘 넘어가 배부르고 엄마도 없을 때는 이게 제다. 최고라.
다 드셨어, 다 드셨어.
응. 그 배가 불러 벌떡 일나 배가 벌떡 일나.
와.
아니 말이야. 자꾸가.
첫 번째 여름 간식 콩국 클리어!
와. 음. 이야, 진짜 맛있는 과일은 여기 다 모인 것 같아요. 종류도 어마어마하게 많은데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야, 지금 제일 잘 나가는 과일이 뭡니까?
안녕하세요. 지금 수박입니다.
아니, 저렇게 냉장고에도 보관해야 되는 거예요?
예, 아이스로. 아이스 수박으로.
아, 그러면 어떻게 골라야 좀 맛있는 거 고를 수 있습니까? 어, 아, 이렇게 해보셔야 하는구나.
소리가 좋죠?
아.
저 한 이십 년 됐습니다. 아무나 못합니다.
와.
예, 예, 예.
말 잘하면 싸게 해줍니까?
자체가 좀 싸게 팔아가지고 말 잘하면 싸게.
<laughs> 미안합니다, 사장님. 네, 그냥 수박을 먹으면 심심하죠. 울트라가 아니죠. 제대로 된 게 또 뭐가 있을까? 어머나, 이거 보세요. 메론인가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메론이에요. 너무 귀엽다.
아니요, 이건 수박이에요.
에이, 무슨 크기가 이만한 게 수박이에요. 수박은 이 정도는 돼요. 아, 이거 보세요. 들 수 없을 정도가 돼야 수박이죠.
아니죠. 요새는 애플 수박이 대세죠.
헉, 이거 이름이 애플 수박이에요?
네.
주먹만한 크기의 애플 수박 보세요. 일반 수박에 비해 많이 작지만 달달함은 못지않아요.
우와, 흡사 사과 깎듯이. 이야, 그, 그 정도로 껍질이 좀 얇다는 거네요, 그죠?
네, 되게 얇아요.
어? 이야. 아니, 이거 무슨 한 번에 깎는 보유자입니까? 지금 한 번도 지금 끊어지지 않고 먹거리가 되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그냥 수박은 자르기도 쉽지 않고 꼭 남기잖아요. 이 수박은 깎기도 쉽고 양도 적당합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음! 오, 다네. 음! 수박처럼 아삭한 것보다 좀 다르고 약간 메론 느낌이 나요. 음!
이 애플 수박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빨간 속살만 갈아서 주스로 먹어봐야 하는데요. 설탕 없이 과육만 얼음에 넣어서 아이들도 정말 잘 먹을 수 있어요.
애플 수박 주스 나왔습니다.
이야. 음! 와. 아니, 보통 과일은 갈아 먹는 것보다 그냥 먹는 게 맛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건 갈아 먹으니까 더 단맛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넣으셨는데. 손님들 반응이 어때요?
다들 좋아하시죠?
음.
귀엽다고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요.
오, 많이 드셨네. 드시는 거.
찾으러 많이 오세요.
어머나! 이거 태화강 아니에요?
네, 관광.
어.
앙증맞은 비주얼은 여심뿐 아니라 남심도 저격.
드셔보세요.
장난 아닌데요.
<laughs>
혼자 먹기에 양 많아, 많은 것 같은데 여자친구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꽁냥꽁냥 하면서 먹는 재미가 있는 그런 음료. 여자친구 있으십니까?
예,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어디?
집에 자고 있어요.
<laughs> 여자친구. 시간 눈앞에 이거 한번 먹어주고. <laughs> 자, 마지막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오, 수박 애플 주스 최고! 음, 그래도 여름하면 제대로 된 팥빙수 한 그릇은 먹어줘야 아, 여름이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곳에 가면 진짜를 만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하다는데요. 이미 입소문이 났다는 것 같던데. 오, 팥 찾아왔네요.
설탕은 은근한 불 서서히.
사장님 안녕하세요. <gasps> 이거 보이세요? 지금 본인의 이름들이 다 적혀있는 쿠폰이죠?
네, 저희 손님들 쿠폰이고요.
예.
안 드셔보신 분들이 있어도 한 번 드시고 안 드신 분들은 없어요.
네. 없어요. 그 정도로.
센스 만점! 차갑게 보관한 그릇에 저 우유 얼음을 눈처럼 소복하게 얹고 매일 아침 직접 삶는 팥을 올려주면 옛날 팥빙수 완성!
네, 빙수 나왔습니다.
오, 어, 사장님 저 요거 팥은 따로 안 시켰는데 요 팥은 뭐예요?
예, 제 요, 요 팥은 리필 팥이고요. 부족하시면 더 넣어 드시면 돼요.
이 정도로 팥에 자신 있으시다는 건데 제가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팥빙수 하면 뭐 예상되는 맛이 있는데 근데 이 집 빙수는?
뭐지?
이게 무슨 맛인가 싶어 팥만 한 숟갈 더 떠먹었더니
음. 쿠폰이 많은 이유가 있었네요. 진짜 한 번 먹기에는 와, 누구 데리고 오고 싶다. 진짜 울트라 식구들 다 데리고 오고 싶네요. 와, 너무 맛있네.
팥으로 만드는 여름 간식 빙수 말고 또 있는데요. 들어보셨나요? 팥과 우유를 섞어 시원하게 즐기는 팥라떼!
음.
네, 팥라떼 나왔습니다.
네.
그 우유하고 팥하고를 섞어봤더니 되게 이제 환상적인 맛이에요.
네. 아, 그래요? 환상적이라고요?
네.
환상적이네요. <laughs> 아니, 우리 여름철에 우리 미숫가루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어머, 어떡하지?
네.
미숫가루의 시대는 이제 갈 것 같은데? 얘는 훨씬 고소하고 달달하면서도 뭐랄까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건강해요. 네.
와, 저는 지금 팥라떼도 좋지만 빙수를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네.
팥고물이 터지는 느낌이 음, 과일 먹는 것처럼 아삭아삭해요. 음.
네.
이 집 팥이 이렇게 맛있는 이유는요. 뭐 하나 대충 하는 거 없이 정성을 담기 때문이지요. 단골 손님들이 이 정성 모를 리 없겠죠? 팥빙수, 팥라떼, 단팥죽 등 삼삼오오 모여 팥으로 만든 다양한 여름 간식을 즐기고 계셨는데요. 다들 더위 식히기 바쁘신 것 같은데 어? 이분은 웬 차를 드시네요?
빙수는 안 드시고 지금 혼자. 아니 뭐예요? 이거 음료수 사오신 거예요?
팥물요.
팥물이요? 자, 한번 살짝.
어머나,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감식초 오미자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그 약수물 마시는 것처럼
어, 그러니까요. 약간 약물처럼.
달다거나 이제 팥이 들어가면 속에 좀 부대끼고 그런 게 있었는데, 근데 여기 와서 먹어보니까 옛날에 그런 느꼈던 부, 부담감이라든가 부작용 같은 거를 못 느끼겠어요.
어, 그럴 수 있죠. 야, 팥을 싫어했던 사람도 괜찮을 정도다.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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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저처럼 팥을 좋아하는 마니아도 팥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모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세 번째 여름 간식, 옛날 팥빙수와 팥 라떼도 클리어! 여러분은 여름 간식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차갑기만 한 여름 간식들은 이제 그만! 부담 없는 가격에다 지친 속까지 꽉꽉 채워주는 여름 간식 삼총사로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